주 예수 내 맘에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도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우리 다 함께 나의 마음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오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시고 또 각자의 처소에 따로 떨어져 있지만 우리 성도님들 한 시간 한 마음 또 한 뜻이 되어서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말씀 듣고 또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의 임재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약속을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경배하는 주님, 주님의 귀한 한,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십팔 절을 읽고 또 여러분이 각자의 처소에서 오십구 절을 읽어주셔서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십팔 절 읽겠습니다. 만약 내가 이 책에 쓰여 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삼가 따르지 않고 영광스럽고 두려워할 이름 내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너와 네 자손들에게 무서운 재앙을 내리실 것이니 곧 고통스럽게 계속되는 재앙, 극심하게 오래가는 병마를 주실 것이다. 그분은 내가 두려워했던 이집트의 모든 질병들을 내게 내리실 것이고 그 질병들이 내게 붙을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내가 멸망할 때까지 온 종류의 아픔과 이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지도 않은 재앙을 내게 내리실 것이다. 하늘의 별처럼 많았던 너희, 너희가 적은 수만 남게 될 것이다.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가 번창해 수가 늘어나는 것을 기뻐하셨듯이 그분은 너를 황폐화시키고 멸망시키는 것을 기뻐하실 것이다. 너는 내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에서 뿌리채 뽑힐 것이다. 여호와께서 땅 이쪽 끝에서부터 저쪽 끝까지 모든 민족들 가운데 너를 흩으실 것이다. 거기서 너는 다른 신들을 너나 네 조상들이 알지 못했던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숭배할 것이다. 그 민족들 사이에서 너는 네 발바닥의 편안함도 쉴 곳도 찾지 못할 것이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네게 염려하는 마음을 주시고 눈을 어둡게 하시고 또한 절망만 주실 것이다. 너는 계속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밤낮으로 공포에 시달리며 목숨을 이어갈 수 있을지 항상 불안하기만 할 것이다. 내가 아침에 저녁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저녁에는 아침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할 것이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울 그 공포와 내 눈이 보게 될 그 광경을 보게 어, 광경 때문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내가 다시 가지는 다시는 가지 않을 것이라고 내가 말했던 그 이집트로 너를 배에 태워 보내실 것이다. 거기서 너는 남종과 여종으로 내 원수들에게 몸을 팔겠지만 아무도 너를 살 사람이 없을 것이다. 아멘. 네, 오늘 어, 경외함을 저버리면 어, 평안도 어, 멀어집니다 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고 어, 신앙생활하다가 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이 신학적으로, 이론적으로 보면은 사실 예수님을 이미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다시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은 사실 어, 신학적으로는 사실 불가능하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실제로 우리의 믿음 생활 삶을 보면은 종종 그렇게 삶 속으로 돌아가시는 그러한 분들의 모습을 우리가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어, 어떻게 그런 이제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그 사람의 신앙이 원래 진짜 주님을 믿는 신앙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뭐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혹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보면은 신앙의 뿌리가 굉장히 얕기 때문에 이제 고난이 오거나 또 햇빛이 강렬하게 내리칠 때 뿌리가 말라버려서 이제 죽기도 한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분들도 있죠. 그러나 또 신학적으로 인간의 자유의지를 강조하시는 분들은 내가 예수님 믿고 나서도 언제든지 다시 안 믿고 그냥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그러한 가능성이 있음을 배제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상당히 끔찍한 경험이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히브리서 육 장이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우리에게 주죠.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예를 들어보면, 한번 하나님의 빛에 비치심을 받고 하늘의 은사로도 맛보고 성령님과 함께했고 선한 말씀의 능력을 맛본, 맛본 다음에 타락한 사람들은 다시 새롭게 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죠. 이미 성령님도 은혜를, 성령님의 은혜를 체험했고 하늘의 은사도 보았고 또 말씀의 선한 능력도 경험했는데 다시 타락한 사람이 있다. 근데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오려면 돌아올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히브리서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공개적으로 욕되게 하기 때문이다. 모욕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히브리서 육 장에서는 이미 예수님 믿은 사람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가? 그리고 다시 그 사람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수는 없는 것인가? 뭐 이렇게 사람들 사이에 굉장히 분분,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 이거에 대해 결론이 정말 궁금하신 분은 이번 칠, 팔월 달에 히브리서 성경 공부를 신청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laughs> 네. 아, 오늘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오늘 말씀 어, 이십팔 장 육십팔 절 어, 이 복과 저주에 대한 이제 섹션이 마무리되는 가장 마지막 말씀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육십팔 절에 여호와께서는 내가 다시는 가지 않을 것이라고 내가 말했던 그 이집트로 어, 네가 배를 타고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애굽에서 분명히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었고, 애굽에서 그렇게 노예 상태로 있으면서 노예, 노예 신분으로 있으면서 그렇게 심한 고통과 아픔과 또 노역을 경험했는데 어떻게 다시 그 상태로 돌아갈 수 있겠는가? 애굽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매섭게 애굽 사람들을 때리시고 심판하시고 그리고 장자들이 죽음에 이르렀는데 어, 다시 어떻게 애굽의 그 무시무시한 그 노예 상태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은 결국은 우리가 어, 애굽에서 겪었던 그 무시무시한 체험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그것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 다시 과연 되돌아갈 수 있는가? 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돌이킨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무시무시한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말해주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그랬지만 중요한 가정은 뭡니까? 중요한 가정은 오십팔 절에 보면은 만약 내가 이 책에 쓰여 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삼가 따르지 않고 영광스럽고 두려워할 이름 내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으면 이라는 조건이 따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조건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삼가 따르지 않고, 여기 삼가라는 말을 약간 어, 바꿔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고의적으로 따르지 않고, 이렇게 한번 바꿔서 얘기해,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무슨 얘기입니까? 그냥 계명을 한두 개 어긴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잠시 그냥 죄를 짓고 방황하고 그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율법책의 말씀을 다 인지하고 모든 율법책에 나오는 말씀을 삼가 지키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말씀이 뭐 율법의 말씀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을 나의 삶 속에서 지켜나가면서 결국 문제가 되는 건 뭡니까? 내가 과연 이것을 지킬 수 있는가? 나에게 지킬 만한 그런 마음이 되는가? 이런 질문들이 아마 그 과정의 일련의 과정들 속에서 우리 가운데 그런 질문들이 생길 겁니다. 결국은 이 오십팔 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정말 중요한 이슈는 뭔가? 내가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나의 인생의 주인이 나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인가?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정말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을, 그분만을 경외하고 따른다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나의 마음의 태도와 동기와 나의 삶의 자세의 문제가 어떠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예 상태로 있던 그 하나님의 백성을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팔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과 표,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백성이 그 신분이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민의 신분으로 바뀌는 놀라운 구원을 체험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삶의 모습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신분이 금방 하루아침에 바뀌었지만 그들의 삶의 모습은 쉽게 바뀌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어쩔 수 없이 광야 생활을 했고, 그 광야 생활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매일마다 삶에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면서 그 안에 있는 불신앙과 의심과 또한 이기적인 그러한 그들의 삶의 모습들을 광야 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수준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구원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삶에서 나타나는 삶에서의 구원의 훈련을 그들이 광야에서 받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여정에 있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구원의 구원받은 백성의 삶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다시 불순종과 불경건과 불의로 애굽의 백성의 상태로 돌아갈 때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애굽에서 겪었던 그 무시무시한 일들이 다시 반대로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에 보면은 애굽에서 내렸던 그 무서운 질병과 그 재앙이 사실은 애굽 사람들에게 임했던 재앙과 질병이죠. 그런데 그 질병과 재앙이 고스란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십이 절에서 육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의 수가 원래 많아졌고, 그리고 하나님이 풍요롭게 하셨고, 하나님 기뻐하셨고, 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가 되어서 큰 무리를 이루어 하나님의 땅으로 나아갔던 그 출애굽의 역사와는 달리 다시 하나님의 백성은 흩어지고, 그리고 멸망당하고, 그리고 우상들을 섬기게 되는 그 역전의 역사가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절에서 육십칠 절에 보면은 발바닥에 편안함이 없어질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열심히 수고하고 애를 써도 나중에 저녁에 쉴 수 있어야 되는데, 육십오 절에 보면 민족들 사이에서 너는 발바닥의 편안함도 쉴 곳도 찾지 못할 것이다. 노예 상태라는 게 그런 거죠. 늘 불안하고 늘 초조하고 늘 쉼이 없고 늘 걱정스럽고 생존의 걱정을 해야 하고, 우리는 애굽에서 그런 하나님의 큰 구원을 통해서 이러한 노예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근본적인 우리의 삶의 고민과 걱정이 해결되었는데, 어느덧 다시 우리는 불안함, 염려, 걱정, 근심, 초조함 이런 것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노예 생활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인가? 우상에게 사로잡혀 있으면은 영적으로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고 염려하는 마음이 우리의 삶을 어, 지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육십오 절에 보면 눈을 어둡게 하시고 염려하는 마음을 주시고 절망만 주실 것이다. 우리가 우상을 섬길 때, 우리가 노예 상태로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근심과 절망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결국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시험에 빠지고 예전 생활로 돌아가고 싶을 때 과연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가? 예전에 우리가 애굽에서 생활했을 때 얼마나 끔찍했었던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불행하고 우리의 삶에 소망이 없었고 우리의 삶에 정말 평안함이 없었고 한 번도 제대로 쉰 적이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의 삶에 평안이 오고 만족이 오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있고 그리고 구원의 감격을 누렸던 것을 다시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과연 우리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가? 아, 이건 굉장히 과장되게 우리에게 지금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염려와 걱정보다 훨씬 크신 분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히브리서 기자는 구원을 잃을 가능성에 대해서 처음에 언급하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은 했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더 좋은 것들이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즉 히브리서 기자는 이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지만 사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논쟁에 이르고 이런 것을 이루는 게 목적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에게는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신다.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시다. 이렇게 우리에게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논쟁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격려와 소망을 가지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는 여러분 각자의 소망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열심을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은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 약속을 상속받는 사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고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인내로 우리가 약속받은 그것을 온전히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기도 제목 잠깐 피피티 띄워주시고 그리고 잠깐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개인 기도 시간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주님께 나의 삶을 맡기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두 번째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는 과거에 하나님 주셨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과거의 제약된 모습으로 되돌아가지 않으리라는 결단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들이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고 함께 이 시간에 합심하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의 귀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주님 우리 과거에 우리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애굽에서의 그 어려웠던 시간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크신, 크신 사랑과 능력을 아버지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을 잠깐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아부다비 온누리 교회가 창립 구 주년을 지나서 더욱 헌신되고 부르심에 충실한 교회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 교역자들과 비전위원들과 또 우리 순장님들, 리더십들이 하나님 앞에 깨어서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로 우리 차세대 교사들과 리더십들에게 힘을 주셔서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우리 이 시간에 합심하여서 함께 우리 교회와 리더십들 그리고 우리 차세대 우리 부서들을 위해서 함께 축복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창립 구 주년을 지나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주님의 부르심에 충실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리더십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차세대 교사들과 리더십들에게 힘을 주시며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큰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과, 과, 과거에 죄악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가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큰 구원을 베푸시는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카와 루아이스와 또 아부다비와 또 하나님 어, 오만과 두바이와 라살카이마 각처에 흩어져서 하나님 신앙생활 하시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성령님 오늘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삶에서 때로는 무력감과 또 하나님 지루함과 또 하나님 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에, 우리에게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찾아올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며 우리에게 삶의 소망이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봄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을 기뻐하며 승리하며 하나님 힘있게 하루를 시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